아니네.
야.
쇼비뇽 블랑.
그래서 어 그래서
좋아요.
잘 자르는 것 같아.
아, 메리 크리스마스. 아까 그 사진일 거랑
많이 달라. 향도 세고.
나 우리의 선물.
이제 그 최화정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들어봤을 법한 아이템인데요.
뭔데?
몰라 몰라. 최화정이 즐겨 쓴다는 머리 두피 scale up하는 샴푸요.
올. 오, 탐나는데?
아.
이거 그래서 약간 volume up 되고 스케일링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진짜 약간 소, 소금이 나도 그래서 너무 쓰고 싶어서 하나 더 샀어.
오. 써봤어? 오.
어, 소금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마사지하면서 쓰면 좋다.
이 우와. 음.
오, 우와.
그 약간 와- 어, 내가 이케아에서.
아, 저는요.
예쁘다.
네.
네. 아, 나는 이거 인스타에서 보고 산 건데, 아니야, 희녹 아니야.
음.
이거는 희녹은 페이크고. <laughs> 페이크고, 이거 그 냄비 받침대인데, 어, 약간 트리로 이렇게 돼 있는, 어.
오. 아, 나 뭔지 알아. 아, 나 나무로 된 거, 나무로.
나, 나, 나고, 내가 갖고 싶어서 샀어. 그 트리 모양으로 돼 있는 거야. 나도. 쉽지 않았어.
일단 포장 제가 했고요. 그겁니다. 과대 포장이긴 한데 <laughs> 두 개 들어있어요. 제 선물은.
뭔데요?
제 선물 하나는 어, 그 귀걸이 반지 넣는 귀금속함.
오.
그건데 이제 여행 갈 때 같이 가져가는 그 트래블 귀금속함이고
트래블요.
오, 탐나는데?
오, 괜찮다.
이고 두 번째는 저희 곱창 밴드 요즘 많이 하잖아요. 근데 곱창 밴드 내돈내산 하기 싫잖아요.
맞아요.
은근 비싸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두 가지 준비했어요.
와, 이거 너무. 저는요, 저- 저는 볼 수 있어요, 다. 일단 제가 카드를 썼어요.
와.
우와.
우와, 정성 가득.
난 일단 읽으시고요. 저는 키링인데요.
뭐야, 그냥 보여주는 거야?
가방에 가방에 달는 거고 토끼 토끼 키링 하얀
예쁘다. 예쁠 것 같아요. 귀여워.
귀여워. 이거 안 보이는데 약간 봐봐.
귀여워. 요즘에 그 힙하게 가방에 달아야 돼- 이렇게 달아야 되는 거 알지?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 어, 많이 보였던 거 알아.
알지, 알지.
알지 알지?
필수잖아.
힙하게.
알죠, 알죠.
제 선물은 누구에게 갈지.
우와.
일단 가위바위보부터 해.
그래.
아, 그래, 그래.
가.
잠깐만.
나도.
음, 뭐야? 난 그거 하나도 안 보이던데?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아이씨.
가위바위보.
1번, 2번, 3번, 4번.
1번.
어? 아, 나 지금 약간 이거랑 서연이 거랑 고민되는데.
내리 받침.
저는, 저는
과연 그녀의 선택은? 와!
원픽이다.
One pick!
서연이 거 할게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바로 등장을
아.
그냥 몰라도 그냥 바로 알 것
해서
바로 알 것 같아.
같아.
예!
3번.
너무 좋습니다.
3번 서연이?
뭐예요?
아, 언니야, 미안.
접니다. 저는 샴푸.
슈화정 세미블루.
샴푸.
서연이.
저도 이거 갖고 싶어요.
서연이 자동적으로 키링.
예. 화장실 안에도 늘었습니다.
Newspaper.
오.
뉴스.
Newspaper. 아, 핑크.
우와.
와!
마음에 들어.
박스 너무 예쁘다.
오, 뭐야?
오, 뭐야?
우와.
이거 곱창이다.
퀄리티.
어.
뜯어서 와!
보여줘야 돼.
우와. 예쁘다.
디테일이 이쁜 곱창 밴드랍니다.
우와.
대박.
우와. 어, 이거 봐.
우와, 예뻐, 예뻐.
이거 귀여운 이것도
진짜
어, 너무
달려있어.
귀엽다.
와.
너무 예쁜데?
나 이거 30일에 하고 갈게.
아, 그래.
아.
너무 좋아. 집에 다
지금 바로 해주면 안 돼?
아, 지금?
너무 예쁘다. 오.
오, 예뻐.
어때?
너무나 여성스러워.
우와.
예뻐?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진짜 예뻐.
예쁘다.
존재감이 꼼꼼한
나 곱창 근데 사고 싶었는데 진짜 내 돈에선 하긴 좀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까지는 안 돼가지고. 와.
근데 되게 예쁘다.
근데 진짜 잘
예쁘다, 진짜.
어, 어.
어울려.
우와.
오,
뭐야?
우와, 이거 진짜
어, 너무 예쁘다.
너무 고급스러운데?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거구나.
어, 너무 고급스럽다.
너무 괜찮다.
우와!
와, 너무 괜찮다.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서연아, 너무 고퀄 아니야?
와.
너무 고퀄인데?
진짜 대박이다.
야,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
완전 내 건 약간 조작 같네.
나 후쿠오카 갈 때 바로 쓸게.
너무 멋지다. 저는 지영이의 선물을 골랐습니다.
과연.
저희 집에 냄비 받침이 변변치가 않거든요.
오, 오, 또 주인을 잘 찾았네.
어.
아주 그냥 때가 타고 꼬질꼬질해져가지고 이런 받침 너무 필요했는데
그거, 그거 오늘 버리세요.
우와!
우와!
예쁘다. 아, 이거 별까지 있네.
어, 진짜 예쁘다.
아, 아.
이렇게 빠져.
제가 사고 싶었던 거예요.
언니 근데 진짜 예쁘다. 아, 이게 하나씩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어머, 너무 귀여워.
오.
얘 점점 사이즈가 커지는 거구나.
이 위에다 한번 놔보자. 이거를. 짜잔.
아, 이거 이렇게 놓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어마어마해.
오.
거구나. 이렇게.
어, 너무
예쁘지?
오, 예쁘다.
너무 아이.
귀엽다.
근데 이게 모양이
아, 오빠도 좋아할 것 같아, 왠지. 그치, 그치.
어,
예쁘다.
너무 귀엽다.
귀여워.
너무
너무 귀여워.
색깔도 이렇게
귀엽지?
어, 너무 귀엽다, 야.
돼가지고.
어떡해? 어, 너무 귀여워.
이것까지 완전 포인트야.
음.
음. 포장이 예쁜 과일 선물.
네, 포장 진짜 예뻐요.
안 그래도 요새 약간 정수리가 비어가지고.
약간, 약간 이런 거 필요하다 느껴질 때가
정수리가 비어가지고.
어, 이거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어, 정수리가 비어서 고민이 많았는데. 아.
와, 우와.
오, 아로마티카, 로즈마리 솔트 스크럽.
맞습니다.
엄청 향기로울 것 같아.
구나.
우와. 고급스러워요.
아, 채워두면 픽이면 뭐, 말 뭐해.
그니까. 말모. 말모, 말모.
말모, 말모, 말모.
아, 이걸 약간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이거 세워놓은, 어, 맞아, 맞아.
우와.
신기하지?
오, 시원할 것 같아, 엄청.
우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 축하. 짠. 일단 엄청난 크리스마스 편지와 함께 크리스마스 때 편지를 못 받아가지고.
우와, 아, 깨알.
아, 맞다. 아.
어, 나 진짜 궁금했어.
오!
어, 너무 귀여워. 포장 봐. 아, 안에 보여.
열어봐.
약간 해리포
아, 대박!
이씨.
귀여워.
귀엽지?
또 찰떡이네요.
이거 가방에 달으면 되고, 그리고 이, 뭐야 이거?
너무 서연이랑 잘 어울려.
뭐야, 그거는?
이게 하트핀인데, 여기 귀에다가
헐.
하는 거야?
달, 다는 거야.
미쳤다. 귀여워. 헐, 귀여워.
아, 더 귀엽지?
미쳤다.
너무 귀엽다.
너무 사랑스러운 선물 받았어요. 진짜 귀엽다.
가방에 달아서 쓰세요.
어, 예쁘다. 당첨된 행운의 주인공에게. 올해 크리스마스 연말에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laughs> 고민 고민한 선물은 귀여운 토끼 키링. 하트핀도 있으니까 예쁘게 달아서 사용해주세요. 더 좋은 일만 가득가득하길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귀여워.
찰떡이네, 찰떡.
귀여워, 귀여워.